누사이퍼라고 하는 ICO입니다.
네.
누사이퍼.
네.
네, 그러면 이 누사이퍼의 이 지향점과 개요에 대해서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누사이퍼의 일단 컨셉은요, 전체적으로 이제 그 데이터 암호화 관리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분산 키 관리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조금 전에 저희가 그 비트코인 다크 같이 좀 유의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껍데기만 있다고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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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데랑 좀 다르게 굉장히 알짜배기들은요, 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심플해요.
네.
왜냐면
오.
어.
굳이 화려하게 껍데기를 꾸미지 않아도 이쁘긴 한데 엄청
네. 껍데기도 예쁘던데요. 방금 보니까 뭐 어떻게 되던데?
뭔가 좀 심플하네요.
네. <laughs> 이거 뭐 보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되게 심플하게 <laughs> 왜 그러세요 오늘 저한테?
보세요. 재밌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왜 그러세요, 정말.
제가 껍데기에 좀 치중하는 편이라.
<laughs> 껍데기 그러니까요.
네.
사람이 껍데기만 <laughs> 있으면 안 되죠.
아, 껍데기도 중요하죠.
껍데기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일단은 심플하고요.
네.
네.
일단은 이 누사이퍼에 대해서 제가 오늘 분석을 하게 된 계기는 이제 코주부의 저희 올댓코인 게시판에 저희 올댓코인 이제 실제로 저희
네.
어.
네.
시청자분이 이 누사이퍼에 대해서 정말 궁금하다, 분석을
네. 음.
오.
해달라고 정말 이제 간절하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간절하게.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올려주셔가지고 제가 좀 깊게 갔는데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단 뭐 개요 아까 앵커님 말씀해 주셔서 보면은 일단은 이더리움 기반이에요.
어. 네.
뭐 ERC20 토큰 기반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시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ICO 쪽
네.
음.
관련해서는 이더 기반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개인으로 하는 그 이제 뭐 퍼블릭이라든지 presale로는 아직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하드 캡도 얼마인지 나와 있지도 않고 뭐 토큰당 가격이나 이런 것도 전혀 나와 있지 않고요.
네. 음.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아까 그런 컨셉이라든지 플랫폼이 무슨 기반이냐 뭐 이 정도만 지금 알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이것만 보면 약간 껍데기 얘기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laughs> 네네.
어떤 건지 조금 자세하게 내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얘기를 하자면 일단 뭐 누사이퍼 골라온 이유도 이제 시청자가 얘기해줬던 그런 이제 문의를 줬던 얘기도 있지만 일단 클라우드 세일 정보가 좀 인상 깊은 게 뭐냐면
네. 네.
네.
최근에 이제 제가 아까 껍데기 얘기를 왜 했었냐면은 괜찮은 프로젝트들은 이런 클라우드 세일 정보가 없어요.
네.
그 말인즉슨 뭐냐면 우리도 이제 금융상품에서 굉장히 좋은 건물에 투자한다든지 정말 알짜배기 상품들은
음. 음.
네.
정말 이제 그들만의 리그 이런 것처럼 사모펀드나 굉장히 이제 되게 부자들한테만 오픈이 되거나 약간 그런 기관들한테만 오픈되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아. 걸러받는 느낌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사실 지금 ICO 쪽이나 이런 블록체인 그 프로젝트들도 좋은 것들은 약간 선별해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아까 물론 굉장히 뭐 인터페이스 이런 거 잘 만들었지만
네. 음.
네, 네.
일부러 막 그렇게 군더더기 있게 막 꾸미지 않아도 되게 심플하게 핵심만을 얘기해놔도 기관들이 다 알고 좋은 이제 파트너들이 붙었다는 얘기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네.
실제로 이 회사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야 될 점 중에 하나는 일단은 일반 투자자들의 진입 장벽이 높다는 것 자체가
네.
네.
아, 기관들이 꽁꽁 싸매고 있구나. 왜냐면은 더 일반 투자자들한테 마케팅을 많이 하고 알리면 알릴수록
음.
네.
기관 투자자들한테 그만큼 펀딩이 잘 안 됐다는 얘기로도 되거든요.
음.
물론 그 100%는 아니지만
네.
음.
좀 이렇게 되어 있는 곳들일수록 좀 더 거기서 저는 좀 점수를 좀 많이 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자신들은 자신이 있으니까 이제 좀 소수에게만 공개를 하고 정말 유망한 분들께만 이제 받아서 우리가 성장을 하겠다 이거잖아요.
그쵸, 예. 예. 그쵸. 알아서 찾아와라. 예.
네, 아, 너희가 알아서 와라.
음.
네, 우리
시크한데요?
<laughs> 약간 멋있습니다.
이렇다. 네, 약간 요런 느낌인 거죠. 네, 멋있죠. 네.
이거 지금 약간 스웩이 느껴지는 프로젝트 같은데, 그럼 비즈니스 모델은 얼마나 스웩이 넘치는지 한번 볼까요?
<laughs> 아, 예, 네. <laughs> 갑질 스웩. <laughs> 네, 비즈니스 모델 같은
네.
네.
경우도 굉장히 저는 이제 5점 만점에 한 이제 4점 정도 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일단 4점이면 굉장히 좀 높죠.
오, 평소에 한 2, 3점만 주시다가 4점입니다.
일단은 이건 팀 평가 그건데요. 일단은 4점을 제가 줬던 거 자체는 일단 프로젝트 자체가 굉장히 경쟁력이 있어 보여요.
네.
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라우드 세일 정보가 안 나와 있다는 게 굉장히 또 매력적인 포인트 중 하나인데, 확실한 시장성이 있고 그 강력한 암호화가 필요한 이제 정보를 다루는 dApp에서 이 니즈가 존재한다는 점을 다룬 게 이 회사의 프로젝트의 이제 하나의 큰 포인트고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실현 가능한 기술, 그리고 이제 실제 백서 안에 있는 기술이 이 founder인 이 분 이제 이분에 의해서 실제로 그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뭔가 이게 뭔가 뜬구름 잡는 얘기가
오.
음.
네.
아니라 그 백서 기반으로 된 걸 이미 이제 patent로 신청을 해놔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GitHub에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게 운용이 되고 있다는 거에 여기서 개발자들 오픈 소스로 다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활발하게 이제 개발이 진행되고
음.
오.
있다는 걸 우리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유사 프로젝트 자체가 지금 현재까지는 없다는 점에서는 산업 내에서 굉장히 이제 경쟁 우위에 있다는 점이 좀 우수하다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지금 이렇게 소수에게만 공개를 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소통이나 이런 투명도만큼은 명확하게 공개를 해주다 보니까 더 믿을 수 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프로젝트들이 좋은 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맞습니다.
네.
지금 댓글 보면 블록체인 사업을 지금 투기판, 노름판으로 보고 있는 이 나라의 관점이 조금은 아쉽다라는 댓글도 달려 있는데요.
음.
맞아요. 좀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고 또 그러다 보면 나라의 관점도 바뀌고 더 이렇게 명확하게 좀 정의가 될 수 있겠죠.
그쵸. 네.
네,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기술적으로는 또 어떤 차별화되는 강점이나 전략이 있을까요?
네, 기술적으로 보면요. 아무래도 저도 이제 이 백서를 분석하는 데서 조금 어려웠던 거는 이거 자체의 분석을 저한테 의뢰를 주셨던 시청자분이
네.
네.
개발자셨어요. 그러니까
오.
오.
아무래도 그분이 개발자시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탄탄하거나 재밌는 프로젝트들을 이제 분석을 많이 요구를 하시는데, 일단은 좀 이거 보면은 되게
아. 네.
네.
그쪽으로 관심 없으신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네. 네.
네.
여기 이제 백서상에 앨리스 보이시죠?
네.
조금 혹시 확대할 수 있나요? 컨트롤하고 마우스 휠 누르시면 조금 확대가 되는데.
아니, 여기 플러스가 있어서요.
아, 네, 그렇네요.
네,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이름을 알고 싶은데, 네, 앨리스가 어떤 친구인가요?
<laughs> 네.
저 빨간 친구인가요?
앨리스, 예, 빨간 친구 앨리스 보이시죠?
네, 네, 삼각관계네요.
네, 삼각관계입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피터라고 하는 친구가 마이너고요. 이게 피터인데 지금 여기 위에는 표시가 안 돼 있고요. 여기 지금 밥이 데이터 수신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
네.
네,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제 친숙하게 하기 위해서 나중에 전체적으로 누사이퍼에 들어가 보시면요.
네, 네.
여기 앨리스는 뭐 한다, 뭐 밥은 어떻게 한다 이런 식으로 그 각각의
음.
아,
매개체에 ABC가 아니라 이름을 매겨서 다 이제 투자자들, 예비 투자자들이라든지
어.
오,
참가자들한테 이해하기 쉽게끔 해놨거든요.
어.
그래서 앨리스와 밥과 그리고 피터에 대해서 집중을 하시면서 좀
피터.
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귀엽네요.
네.
네, 일단은 앨리스가 이 공개 키를 통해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이것을 이제 스토리지 계층에 이제 업로드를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받는 사람에게 데이터 접근 권한을 주기 위해서 이 앨리스가 이 누사이퍼 이제 그 KMS라는 네트워크의 같은 순서로 암호화 키를 생성하고 업로드를 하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피터는 거기서 이제 재암호화 키를 받고 데이터를 rekey를 준비합니다.
음.
이게 다시 이제 그거를
어.
네,
새롭게 한층 더 이제 보안을 강화를 하는 거죠.
네,
그리고 피터는 이 수수료라든지 블락으로 보상을 받습니다. 여기서 한번 그 이제 token economy가 나오게 되는 거,
어.
네.
보상 체계가 들어가죠. 그리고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누사이퍼 KMS 네트워크 및 스토리지 계층은 앨리스의 일반 데이터에 접근을 할 수 없습니다. 이제 거기서 정보의 차단이 이제
아, 이제 보완이 좀 되는 거네요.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상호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굉장히 백서 안에 자세하게 해놨거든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밥은 뭘 하냐? 밥은 어떻게 보면 지금 화살표라든지 이런 것들 그
네.
그러게 왜 가만히 있나요?
상호관계가 없잖아요.
그냥 밥이네요.
<laughs> 네네.
<laughs> 네, 네.
네, 밥은 누사이퍼 이제 KMS 네트워크에 접근 요청을 나중에 이제 따로 보내는데요.
네.
그 데이터 수신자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 이제 그런 거 받아서 이제
음,
어.
보는 유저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유효한 재암호 키가 존재하고 지정된 조건이 충족된다면 그 데이터를 공개 키로 keying되고 개인 키로 이제 해독할 수 있다.
음.
뭔가 이제 일반인들이 들으시면은 이거 뭐야, 뭐 프록시를 재암호하고 뭔가 이제 보안 쪽 관련된 건데, 기술적인 분석에서 봤을 때는 이 부분 관련해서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거는 이게 다 정보가 다 모두가 이제 블록을 공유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제공해주고 보상해주지만 접근 권한이 여기서는 차단이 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보안을 굉장히 그 사람들별로 좀 나눠가지고 기술을 좀 더 강화시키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좀 주목을 많이 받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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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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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이름을 붙여서 이해도 쉽고 뭔가 스토리가 있는 것 같네요.
네, 그래서
<laughs> 맞아요.
네.
조금 기술적으로 좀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앨리스와 <laughs> 피터와 밥을 대입을 하셔서 백서를
네.
아, 이해가 더 쉽겠네요.
여러 번 읽어보시면은 아, 그러면 아, 앨리스가 이래서 이렇게 하고 아, 그래서 피터가 이렇게 하는구나.
아. 소설인가요, 지금 막?
예, 소설처럼 돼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때 앨리스가 그래서 그런 거구나.
예, 그런 식으로 이해가 되시더라고요. 예.
이거 귀엽네요.
네.
네, 굉장히 되게 잘 만든 백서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예.
예.
아.
네, 그렇다면 이 토큰으로서 누사이퍼를 평가하자면 어떤 가치를 갖고 있을까요?
네, 일단 또 저희가 ICO 분석을 할 때 꼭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될 게 token
네.
네.
economy잖아요.
네.
그쵸.
일단은 뭐 token economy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이렇게 정보를 제공하고 보완해주는 상황에서 이제 보완체가 일단 있는데요. 일단 여기 안에서 이제 교환 가치로는 그 재암호화 행위를 하는 노드들한테 리워드를 제공하는 걸로 이제 token economy를 설계를 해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데이터 암호화 키를 이렇게 이제 재암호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하는 수단으로 일단 여기서 token economy가 하나 설계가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시큐리티로 보유 가치를 얘기를 하는 건데 채굴 가능한 노드 자격의 조건은 스테이크로 이렇게 진행을 해서
네.
네.
조금 이 누사이퍼에 대한 token economy도 일반인 사실 우리가 스티밋 같은 경우는 token economy가 굉장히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안에서 뭔가 고래를 만들고 열심히 이제 스타가 되면은 더 많은 보상 체계를 받고 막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일반인들이 그 소셜 네트워크나 소셜 미디어로 이해하기가 쉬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좀
네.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네.
아직까지 조금 더 이게 상용화되거나 좀 더 적용이 돼야 된다고 보여져 있기 때문에 저는 5점 만점에 한 2.5점 정도.
네.
예.
2.5점.
갑자기.
네.
아, 네. 아, 제가 이해를 잘 못해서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네. <laughs> 네.
아, 근데 좀 아직까지 이 전체적인 거에 대해서 활성화가 된다는 것 자체가 잘 이제 그림 도식화되거나 그렇게 되어 있진 않기 때문에 일단 조금 지켜봐야 할 상황이라서 조금 이제 제가 한 좀 점수는 전 중립으로 줬습니다.
네.
네.
네, 전반적으로는 이렇게 괜찮다고 처음에 4점으로 시작했지만 자세히 뜯다 보니까 어느새 또 점수가 조금 떨어져 나가서 2.5점까지 내려간 상태입니다. 네, 이제 투자 유망도와 또 이제 전망도 이제 좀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전체적으로 투자 유망 쪽 관련해서는 이쪽 팀이나 조직에는 누가 들어있냐에 대해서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요.
그쵸?
일단 좀 조직 평가를 한 번 더 이제 우리가 보자면은 일단은 팀의 우리 이제 CEO를 보면요. 일단은 모건 스탠리 출신이에요. 일단 금융 쪽의 출신이고요. 그리고 물리학 박사 출신의 CTO가 있고요.
네.
그리고 데이터 보안 분야, 아까 얘기했던 데이터 보안 분야 쪽 관련한 그 박사라든지 경력 개발자들이 굉장히 다수가 존재합니다.
네.
굉장히 또 포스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네. 포스 있으신 분.
예, 그리고 어드바이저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실제로 이제 그 기술 위주의 어드바이저고요.
네.
뭐 이제 교수님들 다 이제 여기 들어와 계시고요. 그리고 뭐 보안이라든지 데이터나 암호화 관련된 이제 교수진들이 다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퀴닉스라고 하는 그 대규모 데이터 센터 업체 부사장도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뭔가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단순히 이제 기술이라든지 학술적인 교수라든지 이런 것만이 아니라 그런 쪽 관련된 기업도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네.
뭔가 이게 실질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일단 투자점 포인트 관련해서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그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게 여기 마지막에 팀 구성 밑에 들어오시는 거 보면은 파트너와 서포터가 보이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우리 해시드라고 우리 국내에서 가장 큰 이제 블록체인 이제 인큐베이터, 뭐 accelerator라고 유명한 해시드의 김서준 대표가 있는 곳이 있죠.
아. 네.
네.
그러니까 여기 해시드가 투자했다 그러면 예전에 무조건 아 여기는 되는 ICO다. 예.
boosting을 좀 할 만하다.
예, 여기는 아 이런 곳에서 투자를 했구나. 보통 우리도 그러잖아요. 어디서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스타트업들도 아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거기 약간 믿고 보는, 그리고 워렌 버핏이 투자했다라고 하는 것처럼 지금 블록체인 쪽에서 약간 이제 VC들 관련해서는 그런데요.
네. 아, 보증수표죠.
여기 보시면 해시드뿐만 아니라 여러 이제 펀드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기관 펀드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다른 프로젝트들은요, 이런 여러 이제 펀드들한테 프라이빗으로 자금을 유치받기 위해서 안달이 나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아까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하드 캡 정보라든지 그 크라우드 세일 정보가 일체 없고요.
어.
개인을 위한.
어.
이미 우리는 많은 이런 기관들과 VC가 유치가
아,
음.
되어 있다. 이게 다 모든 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스웩.
네.
예, 그러니까
네.
자존감이 높네요.
VC swag인 거죠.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그 점수를 이제 크게 후하게 좀 주고 싶은 거죠.
네.
예.
네.